자, 심바, 저 쓰레기 갖고 와. 그치? 이리 가져와. 가져와. 아니, 그거 갖고 와, 이리. 어, 어, 맞아, 맞아. 아니, 그거 말고! 저 쓰레기! 심바! 괜찮아. 또, 심바 이거. 이거, 공 갖고 와. 심바 이리 와. 심바. 공 갖고 와. 공, 공, 공. 그렇지? 공 갖고 와. 심바, 여기다 놔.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심바 여기다 놔야지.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지금 연습하는 게 지금. 심바 여기다 놔, 여기다. 에? 아니야, 싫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놔야지. 여기다 놔야지. 심바 여기다 놔야지. 이렇게 자꾸 굴려주면은 여기다 놔야지. 심바 공 여기, 여기, 심바 여기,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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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그렇지. 심바 요 공 여기, 공. 옳지, 그 봤어, 봤어, 봤어.
<laughs>
심바 여기다 놔, 여기다 공. 심바 여기 공, 공 여기, 여기, 여기.
오!
심바. 자, 쓰레기, 쓰레기 갖고 와. 이리 와, 이리 와. 여기다 놔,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놔야지. 여기다, 아, 여기다 놔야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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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렇지.
이야.
잘했어. 아, 심바 쓰레기 주워 와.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여기다 놔야지. 여기다 놔야지. 여기, 여기, 여기다 놔야지. 그렇지. 기다려, 기다려. 이제 명령하면 돼. 심바야, 쓰레기. 심바야, 자, 쓰레기 주워 와. 여기다 놔, 여기다, 여기다. 옳지. 어우, 잘했어, 잘했어. 봤지? <laughs> 물론 금방 하지. 공 갖고 하니까.
그러니까.
어? 금방 하지.
응.
이렇게 응, 응용하는 거야, 응용. 심바, 저기, 저기, 저기. 그렇지, 저기 가서 갖고 와. 그렇지. 빨리 갖고 와. 빨리, 빨리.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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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어, 봤지?
오, 이야.
봤지? 어우, 잘했어.
아, 똑똑해.
공도 잘 갖고 오고 그러면은 놔달라 그러면 이렇게 이런 데다 놓으라고. 이게 나중에 쓰레기통으로 바꿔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
음, 음,
그러면 이제 길거리 가서 쓰레기 있으면 주워오는 애. 명령어만 넣으면은 그냥 공 갖고 와라, 인형 갖고 와라, 뭐 터그 갖고 와라, 핸드폰 갖고 와라, 가방 갖고 와라, 뭐 그러면 얘 이제 다 갖고 오게 되는 거지.
네. 음,
아이고 씨발, 아유 키도 또 물릴라면.
<laughs>
우리도 훈련할 때 이렇게 놀면서 해.
음.
이런 애들 보면 엄청 귀엽지. 그치? 이리 갖고 와. 이리 갖고 와. 이리. 여기다 넣어, 여기다. 그거, 그거, 그거 여기다 넣어. 여기다 넣어. 여기다 넣어. 여기다 넣어야지. 여기다 넣어야지. 여기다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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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그렇지. 아이고, 잘했어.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오늘.
신발 안녕.
안녕히 가세요.